안녕 친구들, 방학 잘 보내셨나요? 이 주뿐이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뜻깊은 시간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학기 진행될 음악 수업에 대해 설명할 거예요. 이 학기는 일 학기 때 했던 예술음악이 없어지고 음악 수업만 일주일에 두 시간이 됩니다. 이번 학기에는 첫 번째 음악이론, 두 번째 스마트 칼림바, 세 번째 감상, 네 번째 학급 음악회 만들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가장 먼저 처음 진행될 음악 이론은 이름만 들으면 이론 수업이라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 읽는 법부터 악보 그리는 법, 박자 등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배우게 될 예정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시간에는 필요한 준비물이 있어요. 바로 연필, 지우개, 오선 노트입니다. 연필이랑 지우개는 다들 하나씩 가지고 있을 테고, 오선 노트가 없는 친구는 선생님이 첨부 파일에 올려놓은 오선 노트를 출력해서 준비하셔도 되고, 아니면 문구점에서 구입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스마트 칼림바입니다. 스마트폰에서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이렇게 스마트 칼림바라고 입력하시면 어, 요런 어플이 뜹니다. 요 어플을 음, 다운받아서 설치해 놓으시면 되고요. 쉽고 재미있는 노래를 배울 예정이니 많이 기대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음악 감상입니다. 어, 음악 감상은 대중음악부터 클래식까지 다양한 음악을 감상하게 될 텐데 재밌겠죠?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학급 음악회입니다. 학급별 음악회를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으로 여러 가지 기술을 접목하여 시도해 보려고 하는데, 코로나로 인하여 변화되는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이 학기도 알차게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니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어, 질문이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 카카오톡 채널로 톡 보내세요. 그럼 선생님이 답변해 드릴게요. 자, 끝으로 다음 시간 준비물이 뭐라고 했죠? 연필, 지우개, 오선 노트 꼭 준비해 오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시간에 봐요.